하나님을 믿는 행복. 맞죠? 하나님을 믿는 행복. 제가 얘기했잖아요. 구원의 감격과 풍성한 삶. 풍성한 삶. 이것을 회복해서 여러분이 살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맞죠?
네.
현실적으로도 행복합니다. 현실적으로. 육신적으로도 행복합니다. 믿습니까?
네.
이러한 질 좋고 영원한 행복을 제가 전해드리겠다는데 여러분 사명감 가져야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같은 배를 타고 간 겁니다. 같은 배로. 공동 운명체야. 그래서 참 또 제가 이 일을 마치면 또 후계자가 누가 나서서 또 일을 하고 또 일을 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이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주님 오시기까지 정말 변질되지 않고, 그렇죠? 변질되지 않고 타락하지 않고 세속화되지 않고 이젠 순수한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영혼과 삶을 풍성하게 하고 복되게 하는 그런 사명을 다 감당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네.
거기에 여러분들이 쓰임받는다면요, 그건 정말 복된 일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첫째, 130조. 첫째, 영적 에덴인 교회를 떠나 믿음을 상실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개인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뭐가 이루어져요? 개인 구원. 교회에 들어왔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교회에 들어오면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러나 교회를 떠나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또 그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개인이 구원받는다 이 말이에요. 맞죠? 그걸 아셔야 합니다. 교회밖에 구원 없어요. 그걸 아셔야 합니다. 교회밖에 구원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아는 사람들은 구원을 아는 사람끼리 모이게 돼 있어요. 유유상종. 맞나요? 유유상종. 구원을 아는 사람은 구원을 아는 사람끼리 모이게 돼 있지. 아니, 구원을 아는 사람들이 시기 질투로 그냥 분열이 되고 구원하면 되겠습니까? 시기 질투로 분열 안 됩니다. 구원을 아는 사람들은 구원하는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모이게 돼 있어요. 맞나요?
아멘.
그래서 구원을 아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공동체가 뭐냐? 이게 참된 교회입니다. 구원도 모르는 사람들이 막 어중이 떠중이 모여가지고 그냥 막 종교생활로 막 우르르 갔다 위리 갔다 저리 갔다, 그건 교회가 좀 교회가 아닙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구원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이 내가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게 교회란 거죠. 그래서 구원을 아는 사람들은 절대로 헤어질 수 없어요. 하나가 됩니다. 서로 거리상 헤어질 수 있고 어떤 목적으로 해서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서라도 나 교회 하나 저 개척하겠습니다 하면 지원합니다. 안 나와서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아, 우리 나오다가 안 나오니까 지원 안 해. 안 합니다. 정말 사명감이 있어서 어떤 분이 아, 나는 저기 장항에서 한번 꼭 교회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아, 도와드릴게요. 그렇죠? 아, 전주에서 나 교회 한번 여기다 도와드릴게. 내가 저기 군산에 있지만 내 집이 저쪽에 있으니까 거기다 한번 교회 개척해보겠다고 도와드릴게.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교권주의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뭔가 전체주의, 전체를 묶어가지고 교권을 딱 잡고는 이제는 그런 그 교권을 끌고 가는 이런 교회가 돼서는 안 된다. 그러면 반드시 타락합니다. 왜? 그런 교회는 구원을 개인이 일일이 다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럼 보세요. 그런 교회 절대 그렇게 안 가르쳐요. 집단적으로 읽고 가면서 뭐냐면 그저 충성심만 강요하고, 그렇죠? 종교적으로 딱 해서 이렇게 몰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소속감으로, 종교적 본능으로, 종교적 생활로, 그렇죠? 조직으로 이끌고 가는 거예요. 한번 그게 코에 끼면 이제 그 소경이 인도하니까 소경이 나도 모르니까 꽉 따라가는 거예요. 딸랑딸랑 하면 그냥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그게 지금 종교의 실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직 했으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성경 많이 공부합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저보다 성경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구약 성경을 다 외우는 사람들이니까, 완전히 암기하는 사람들이니까. 얼마나 성경을 많이 공부한 사람들이에요. 그 성경 가지고 그 권위 때문에 그 사회의 최고 지도자가 되고 최고의 그 사회에 그냥 수혜자가 되고 기득권자가 되고 다. 그래서 백성들을 딱 한 울타리 묶여가지고 너희들 우리 강제 따라와 있어. 백성들은 다 따라오니까 예수님께서 쓰신 말씀이 저 소경이라. 소경이 소경을 따면 듣다가 구덩이 빠진다고. 마태복음 15장에 하신 말씀 누굽니까? 바로 종교 지도자에게 하는 말씀 아닙니까? 맞나요? 그 종교 지도자에게 하는 이야기가 어찌 그때만의 이야기입니까? 지금은 더합니다. 천주교 보세요. 로마 제국의 통치 이념으로 1500년 가까이 천주교가 지탱해 오면서 지금은 2000년 가까이 됐죠. 아, 거의 1500년입니다. 1500년 동안 뭘로 이끌어왔습니까? 하나하나 다 이렇게 복음을 깨우쳐서 이끌어왔습니까? 집단적으로 전부 총칼, 칼로, 정치적인 힘으로 이끌고 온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놈은 거기 진리가 있겠어요? 사람이 많이 믿는다고 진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맞나요? 안 맞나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정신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시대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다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사도들을 다 핍박하고 죽인 사람들이 다 종교 지도자입니다. 그렇죠? 집단적으로 정치적으로 이끌고 가면 다 소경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우리 참빛교회는 앞으로 적어도 시작부터가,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 구원의 원리를 확실히 깨닫기만 하면 그 사람 절대 이 엄한 길로 가지 않습니다. 구원을 확실할 수 있고, 우리 이것만 가르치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뭐 해야 합니까? 똘똘 뭉쳐서 힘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흩어져서 흩어져서 속으로 속으로 흩어져 가지고 영혼 구원하는 일만 몰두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아멘.
대규모로 이제 크게 모여지면 거기서부터 뭐가 생기냐면 기득권자가 생기게 돼 있어요. 그 혜택받는 사람들, 명예욕이라든가, 제자들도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들, 예수님 베드로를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들, 12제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다 자기 직업 다 버린 사람들 아니에요? 그리고 예수님 따랐죠? 그랬나요? 안 그랬나요? 여러분 중에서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 따를 수 있습니까? 그런 용기 있어요? 없잖아요 지금. 물론 저는 따랐습니다. 제 직업 다 버리고 제가 장손의 지위도 버리고 내가 저기 우리 아버님이 막 그냥 저 쫓아와서 서울까지 쫓아와서 나 죽는 꼴 안 볼면 너 신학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해도 제 갈 길로 왔습니다. 이런 걸 생각하면 참 제가 얼마나 우리 부모님의 그 가슴에 큰 못을 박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 못을 못 빼드렸습니다. 제가 진리를 확실히 깨닫겠다면 못이 빠졌겠죠. 그렇죠? 근데 아버님이 믿긴 믿었어도 진리를 깨닫지 못했으니까 여전히 못이 있더라고. 그 속에 못이. 그래가지고 돌아가실 부분에도 <laughs> 입을 여시면 꼭 원망을 하셔요. 네가 만일에 신학 않고 그렇게 직장생활하고 계속 했더라면 너희 동생들도 더 잘 이끌었을 텐데. 그 아쉬움을 계속 말씀하세요. 에? 근데 제자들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모든 걸 버리고. 그런데도 나중에 뭐가 생깁니까? 예수님이 왕이 될 것 같으니까 누가 좌의정 우의정 되냐. 그것이 관심이어요. 심지어는 요한과 야고보는 어머니를 설득해가지고, 어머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큰 왕이 됩니다. 미리 좀 모비 좀 하세요. 어머니를 이야기해줘. 어머니가 쫓아와서 예수님한테, 예수님, 당신 나라가 임할 때에 우리 두 아들 한편은, 하나는 좌편에 한편은 우편에 앉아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 마태복음 20장에 나온 말씀 아닙니까? 그 내용이. 그죠? 좌의정 우의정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둘 이제 어머니랑 애들 불러놓고, 그러면 너희들이 내가 뭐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 예, 마실 수 있겠습니다. 내가 주는 잔을 네가 마실 수는 있지만 내 좌편에 우편에 앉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일이다.
너희들이 내 지금 잔을 네가 마신다고 하는 이것이 뭔지를 모른다. 이게 무슨 잔입니까? 십자가의 고난의 잔이지. <laughs> 무슨 그 축배인 줄 아세요? 샴페인 터뜨리는 그 잔인 줄 아세요? 십자가의 고난의 잔이요. 이거 마시겠냐? 덜컥 마시겠다고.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 우리 주님의 좌편 우편에 앉으려면요, 그 십자가의 고난의 잔을 마실 각오를 하고 나서야 이게 좌편 우편 앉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도 그 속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명예욕이 있어요. 명예욕. 그래서 사람은 여러분이 아무리 깨달아도요, 집단화가 되면서 여러분이 어떤 그 기득권자가 되면 거기에는 명예가 있다. 그것이 어떤 도전 세력이 오면 또 뭐냐면 정치적인 이런 술수를 부리기도 있습니다. 사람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 흩어져야 돼. 흩어져. 속으로 계속 흩어져서 복음 영혼 구원에만 몰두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모여서 이제 그것은 어떤 그 제도화된 조직이 아니라 가끔 모여서 예를 들어서 우리 1년에 이러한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디 체육관에서 한번 모이십시다. 그래서 어떤 대회를 한다든가 이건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흩어져서 복음 전에 몰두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이 타락하지 않습니다. 항상 이 진리를 깨달아도 최고에 올라가게 되고 그 주위에 포진이 되고 사람들이 이렇게 딱 저기 어떤 그 제도권이 돼가지고 관료가 되면 타락합니다. 제가 그걸 봤어요. 역사적으로 타락하지 않는 교단이 없어요. 모든 교단이 다 그렇게 타락합니다. 우리가 그런 전체를 밟아서 되겠습니까? 저는 역사적으로 다 봐왔는데 가톨릭을 비롯해서 개신교도 다 그같이 다 지금 타락의 길로 다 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나중에 이제 그렇게 되면 세가 그들의 힘이기 때문에 세를 모으는 일에 전념을 다하다 보면 나중에 진짜 이 복음은 어디로 가버립니다. 형식적이 돼요. 그것은 이제 상징적으로만 있고 신도들은 전부 다시 뭐냐면 무지한 상태로 빠져서 소경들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기복신앙이나 종교적인 활동으로 그냥 이제 또 끌고 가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절대 우리는 이런 우를 범하지 맙시다. 역사적으로 우를 범한 이 우를 우리가 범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확실하게 갈 방향을 가지고 나가야 하는 겁니다. 앞으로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제가 잘못 가지 않도록 기도하시고 잘못 가면 그게 아닙니다라고 하셔야죠. 그렇습니까? 네. 저는 앞으로 그래서 우리가 순수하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고 싶은 복음 전파 영혼 구원의 이 사명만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에 가면 되는 겁니다. 그죠? 무슨 막 거대한 조직 만들어가지고 막 교황 만들고 아니면 막 감독 만들고 총회장 만들고 막 이래가지고 나중에 교권 싸움에 막 박이 터지고 아, 제가 직접 겪은 거 아닙니까? 내가 총회장 될 뻔하다가 그만두고 나왔어요. <laughs> 총회장 될 뻔하다가 그만. 이제 조금 있으면 나 총회장 추대하려고 사람들이 막 으쌰으쌰 하고 있는데 그냥 다 뛰어쳐 나왔습니다. 신학원장도 하고 또 저기 교무도 하고 이제 나머지는 총회장밖에 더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날 추종하는 사람들이 막 추대하려고 막 얼마나 한 줄 아세요? 난 내 이 갈 길이 아니라고 다 던지고 나온 겁니다. 나 개척하겠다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절대 그 길 가서는 안 됩니다. 저는 아주 그걸 뼈저리게 체험했고 역사를 통해서 내가 다 그걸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 길 가서는 안 돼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초석을 놓을 때 그렇게 놓지 않고 이제는 소급으로 어디가 전도하다가 이제는 전체적으로 1년에 한 번씩이나 1년에 한 두 번이라도 모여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하면 좋아요. 축제를 하고 그리고 또 힘을 얻고 그리고 이제 책을 만들고 교재를 만들고 교육을 시켜주고 하는 그 단체는 있어야 합니다. 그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호와 증인이 잘 된 거예요. 여호와 증인은 절대 목사가 있어가지고 목사가 막 좌지우지 않습니다. 장로가 다 알았어요. 장로. 그 지역에. 그리고 이제 그 미국에나 저기 서울 같은 데는 그 본부가 있어요. 본부에 이제 직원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교리 문제 있으면 이런 것들 이제 그 해석해주고 이런 거 책 만들어주고 이런 데로 계속 공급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참 신도들이 알아서 다 그 해나갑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증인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그 정신을 잃지 않고 계속 이어나가요. 내가 보기에는. 이해하시겠어요? 앞으로도 우리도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해나가도록 하고, 이제 지금은 초창기 때는 힘이 없으니까 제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는 이제 그 모든 체제가 정리되고 교육이 다 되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이렇게 다 하도록 저는 이제 지원하는 그런 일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 일을 대신할 사람이 또 있어야겠죠. 전문적으로 성경 연구하고 또 신학을 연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여러분 지원하는 쪽으로 이렇게 돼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힘들겠어요? 그러나 그렇게 안 하면 이 진리가 유지되기 참 어렵습니다. 시간 조금 가면 다 변질돼 버려요. 교권주의자들 때문에 그게 이제 이상하게 변질됩니다. 이 구원의 원리는 혹시 그 신학으로 남아있을지라도 실제적으로는 절대 그렇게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이것은 그냥 상징적으로 선포되고 나머지는 전부 이제 종교적으로 다 이끌고 나가요. 예, 그런 상황이 되니까 자, 이제 그건 이제 그렇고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첫째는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습니다. 교회는 뭡니까? 교회는 뭐죠? 구원의 방주다.
예, 이 구원의 방주라는 게 어디서 나온 말입니까?
노아의 방.
노아의 방주지요. 우리가 창세기에 보니까 이제 아담이 그 에덴 동산에 나와가지고 자손이 엄청나게 번식하죠. 그때 나이는 보통 900살 정도 살았으니까 900년 동안 자식을 낳았으면 최소 몇 명 낳겠어요? 한 500명은 낳겠죠. 뭐 늙으면 안 된다 하더라도 한 300명은 낳겠죠. 계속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은 중요 인물들만 나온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 성경에 보면 뭐 900살까지 자식을 낳고 향수했다 그러니까 계속 난 거예요. 그러나 필요한 인물들만 이렇게 이제 발췌해서 지금 그 기록이 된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무슨 가인, 아벨 셋만 낳겠습니까? 900세까지 살며 자식을 낳았다고 했으니까 그 외에도 수많은 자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그 구속사를 풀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인물들이 첫째 아들, 자, 누굽니까? 가인이고 아벨이고 아벨 죽고 나서 셋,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저기 이제 뭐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도 많아요. 그잖아요. 딸도 낳았을 것이고 당시 그때는 이제 형제와 함께 결혼했겠죠. 처음에는 그러죠. 그러면서 이제 점점 이렇게 인류가 퍼져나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 900세까지 이렇게 살았으니까 뭐 어마어마하게 자식을 낳겠죠. 급작스럽게 자식, 인구가 팽창했겠죠. 그건 이제 저기 뭐 한 벌써 그 아담으로부터 한 1600년 되니까 막 사람의 온 지면에 가득하면서 벌써 이제 죄악이 관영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멸하겠다 해서 막 죄악이 너무 관영하니까 사람들 생각이 막 악하고 막 일부 다처제이다 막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했는데 보니까 그래도 그 타락된 사람 중에서 꼬물꼬물꼬물꼬물 바르게 산 사람이 한 사람 보이더라 이거. 누굽니까?
노아.
노아잖아요. 노아는 의인이다. 당대 의인이야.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거든. 그래서 이제 노아에게 나타났습니다. 노아에 나타나가지고 내가 앞으로 120년 후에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겠다. 그러니까 너는 방주를 만들어, 배를 만들어라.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노아가 그 계시를 받고 자기 이제 아내, 자기 아들 셋, 그리고 자부 셋 합쳐서 도합 몇 명입니까? 8명이에요. 도합 8명이 120년 동안 이제 그 배를 만든 겁니다. 여기 그 배 크기를 보니까 배 크기가 축구장 하나, 크기가 여기 바다 면적이 축구장 하나 정도 됩니다. 축구장 하나 면적 되는 이 배가 3층으로 있어요. 3층. 엄청 크죠.
가지고 거기에 이제 그 주로 포유류들, 동물들 다 이렇게 정한 것은 이제 두 쌍씩, 부정한 것은 암수 한 쌍씩 다 어쨌든 이제 하나님께서 다 집어넣으셔가지고 결국 이제 때가 되니까 홍수가 땅에서 막 이 물이 솟고 하늘에서 막 그 궁창이 이 지구를 덮고 있던 물이 막 쏟아져 내려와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온 세상이 물로 완전히 다 잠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방주에 들어간 노아의 8 식구만이 살았지요. 맞죠? 제가 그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노아의 8 식구. 지난번에 이야기죠. 이거 뭐죠? 배주자. 여기 뭐예요? 여덟 파자. 이게 뭡니까? 배 안에 들은 8명의 식구를 태운 것이 배선자. 짐을 실은 선박, 짐을 실은 배를 선자라고 합니다. 그냥 주자는 뭐냐? 그냥 요건 배죠. 배. 예. 선박. 그래서 배선자. 8명의 식구가 타 있다. 노아의 8 식구. 상형 문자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방주에서 구원받은 것이 이제 노아 8 식구. 물론 거기에는 동물들도 구원받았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안에서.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이 노아의 방주는 뭘 예표하냐면 교회를 예표하고 물은 뭘 또 예표합니까? 바로 세례를 예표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물이 세례다. 그 물이 세례. 베드로전서 3장 20절 20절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0절 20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릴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한 편이 곧 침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문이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릴 때에 복종치 아니한 자들이라. 이게 지금 노아 홍수 내릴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이거죠. 방주에서 뭘로 말미암아? 물로 말미암아 구원자가 몇 명뿐이 겨우 8명이다. 누구 이야기입니까? 누구 이야기예요? 노아의 식구 이야기잖아요. 베드로 사도는 그 노아의 홍수를 바라볼 때, 그 홍수의 물이 뭘로 지금 이해를 했냐면, 계시를 통해서 뭘로 이해했냐면 그것이 바로 세례다 이겁니다. 세례.
그리고 그 방주에서 구원을 받다. 이 방주는 교회를 대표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세례로 구원받고 세례를 믿은 사람은 구원받고 세례를 믿지 않은 사람은 멸망당합니다. 당시도 마찬가지였어요. 홍수가 내려서 반드시 세상을 멸망할 것이다. 그걸 믿은 사람은 어디 들어갔습니까? 방주에 들어갔죠. 그래서 구원받죠. 근데 홍수가 내서 세상을 멸망한다고 이 노아가 가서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들한테. 성경에 나와 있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그때 복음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로 멸망하니까, 심판하니까 이 방주 안에 들어오시오 하고 이야기했다 이 말이죠. 그럼 다른 사람도 그 이야기 듣고 얼마나 웃긴 이야기입니까? 한 번도 비가 오지 않았고, 그렇죠? 비가 온 적도 없고 멀쩡한데 무슨 놈의 하늘에서 비가 떨어져서 세상이 물로 멸망당하냐? 그래서 산 속에다 말이요, 배를 지어놓고 여기 들어와야 산다고 하니까 다들 비웃었습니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래서 이 노아가 120년 동안 전도를 했는데 누구밖에 전도 못했습니까? 자기 가족들밖에 전도 못했어요. 자기 아내, 자기 여섯 식구밖에 전도 못했어요. 그래서 여섯 식구가 들어간 거 아닙니까? 딱 들어가고 문을 딱 닫는 순간 비가 쏟아졌어. 온 세상이 멸망당했다. 그 물이 뭐라고요? 세례를 대표한다. 지금도 마찬가지.